어떤 날이죠?
오늘이 이제 저희가 세상에 공개된 지 삼백육십오 일이 되는 날입니다.
야, 굉장히 잘생겼어요.
오.
지금 화면에 보이는데.
아, 왜 그래?
깜짝 놀랐네요.
아, 그래?
너무 잘생겨가지고. 네.
<clears throat>
네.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또 보이스플래닛 첫 방송 기준 또 오늘이 일 년이 되는 날이래요. 이월 이일. 네, 그래서 뭔가 그때 또 기억들이 새록새록 나기도 하고 또, <clears throat> 또 첫 만남들도 좀 새록새록 하잖아요.
아, 이월 이일. 그쵸. 완전 새록새록 하죠.
네, 또 첫 방송 날에, 아, 맞다. 첫 방송 날에 우리가 그 다 같이 모여서 봤잖아요.
그쵸.
그 기억나세요? 교복 입고 다 같이 모여 봤잖아요.
교복 입고 봤나?
아, 그래요?
네, 교복 입고 다 같이 모여서 그 봤잖아요.
어?
왜 기억을 못 하세요?
<clears throat> 어, 어디서요?
우리, 아, 그 새벽에?
일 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 아니, 일 화, 일 화
일 화에 교복을 입었어요?
우리 바로 그거 아니었냐?
시청을, 일 화 시청을 다 같이 했잖아요.
아,
아, 그거 기준? 아, 나 촬영날 기준 말하는 줄 알았어.
네네네. 아, 일 화 시청을 다 같이 했잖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죠?
네,
아, 맞아요.
기억나시죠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일 화를 다 같이 봤죠.
음.
이, 맞아요.
그, 그때 뭔가 에피소드가 있나요? 기억이 나지 않는?
전혀.